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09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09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209면의 말씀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학교, 특히 아동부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가끔 부모님들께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교회 가기 싫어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안 믿고 믿고 그런 것들을 떠나서 주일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부모님의 손을 잡고 교회 오는 것, 그것을 불편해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저의 어릴 적 일이 생각나곤 합니다. 제가 어릴 적에 주일학교에 가기 전에 꼭 봤던 것이 있습니다. TV에서 주일날 아침에만 하던 디즈니 만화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다 보고 가면 반드시 교회에 늦든지 아니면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들이 펼쳐졌습니다. 그래서 한참 그 만화를 재밌게 보고 있다가 엄마나 아빠, 부모님께 혼나가면서 교회를 따라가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로 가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을 얼마나 미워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와서 생각해 보면 그 모든 것들이 아이의 신앙이 세워지는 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방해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아이들의 신앙만 국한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이 때로는 상황일 수도 있고 때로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가끔 그런 일이 있습니다. 다음날 이제 예배를 인도해야 하는데 집에서 아이들과 이제 다투게 되는 겁니다. 아이를 혼내게 되는 일인데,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장해서 단순하게 혼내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와 감정적인 어떤 대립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 그 감정적인 대립이 남아있는, 아직 내 마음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평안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한다는 것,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저만 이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배도 드리고 은혜도 내 안에 가득 찼는데 그 은혜 받은 모습으로 집에 돌아갔더니 싸워야 하는 경우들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꼭 방해하는 것들이 우리들 주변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와 다투게 하고 영적인 공격을 받게 됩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이나 사역에 있어서 방해하는 것과 대결 구도가 되는 것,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는데요. 오늘 함께 읽으셨던 본문 앞에 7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7절입니다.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총독 서기오 바울은 사울과 바나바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예수라고도 불리는 마술사 엘루마입니다. 그가 사울과 바나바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방해하는 이 엘루마에 대해서 사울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에게 한동안 맹인이 되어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 그것은 사울에게, 사도 바울에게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강력하게 임재하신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베푸시게 됩니다. 즉, 사울이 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선포된 그 맹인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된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11절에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다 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형벌, 특히 하나님과 대적관계에 있는 것들에 대한 형벌을 의미할 때, 형벌을 내리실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한 엘루마에게 하나님의 형벌이 임하는 것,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려진 하나님의 형벌, 이 형벌에는 몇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은 묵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다면 분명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위해 또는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다가 부딪히는 많은 어떤 걸림돌들이 있고 많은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고 사단의 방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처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그냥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합당한 형벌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그 사역들 앞에 놓여진 장애물 앞에서 우리는 고민하고 슬퍼하고 낙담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형벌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형벌은 고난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엘루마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형벌, 그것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던 그 마술사 엘루마, 그가 잠시 동안, 한동안만 맹인이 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에게 영원토록 그 형벌이 주어지지 않고 잠깐 동안만 형벌이 주어졌을까 생각해 보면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대적했던 엘루마에게 주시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엘루마는 형벌을 받아서 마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런 그가 마음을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또한 그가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형벌, 그것은 그냥 무자비한 고난 주기가 아니라 정말로 누군가를 더 많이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형벌은 그 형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2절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을 보면 이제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은 사도 바울의 말이 엘루마에게 미치는 그 영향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을 본 이후에 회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사실이 단순하게 어떤 초자연적인 그런 현상들을 보고 그 총독이 마음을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었던 사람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들, 그것들을 바라보며 아, 이것이 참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하나님의 형벌, 그것은 단순하게 다른 사람들을 고통 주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것들을 혼내주기 위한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아름답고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형벌은 하나님을 증명하는 하나의 증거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벌은 단순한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는 많은 의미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성령님의 일하심입니다. 성령님의 일하심은 고난을 목적으로 하는 악한 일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선하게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일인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입니다. 그 형벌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고 보호하심이라는 것, 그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나 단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소망이요 돌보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심으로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사 늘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때 때로는 다가오는 어려움들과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지만 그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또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임마누엘 주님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우리가 믿고 의지함으로 많은 어려움과 또한 우리를 방해하는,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그 모든 것들 앞에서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